손재주 있는 분들은 자기가 필요한 걸 직접 제작하죠.
네.
아나운서실에도 <laughs> 뭔가 끊임없이 만드는 사람들이 있는데 볼 때마다 저랑 달라서 <laughs> 신기하고 부럽습니다.
네, 또 그런 분들 집에 가면 눈에 띄는 살림 목록이 있습니다. 바로 재봉틀인데요. 요즘에는 이 기능도 다양해졌다고 하거든요. 이 덕분에 재봉틀 강좌가 인기라고 합니다.
서울의 한 문화센터. 이곳에는 주부들을 위한 다양한 수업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그중 인기 1순위, 바로 재봉틀 관련 강좌입니다. 실력에 따라 초급부터 고급까지 인기에 힘입어 옷수선을 비롯해 각종 생활용품 만들기까지 다양한 강좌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재봉틀을 사용해서는 조그만 파우치나 소품부터 또 가방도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침구나 커튼들 다양하게 많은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전부터 주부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 강좌였는데요. 요즘 들어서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필요한 물건을 직접 만들어 쓰고자 하는 수요가 있어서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하는 바닥의 폭을 잡아줍니다.
원하는 재단을 완성한 뒤 재봉틀로 조금씩 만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아직은 서툰 솜씨, 하지만 직접 완성해가는 즐거움에 신이 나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원단으로 원하는 디자인에 필요한 요소만 만들 수 있고 많은 원단을 사게 되면은 그 필요한 거를 더 많이 만들 수도 있고 더 싸게 많이 만들 수 있어서 돈도 절약되는 개념도 있고 저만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것도 있어서 그런 장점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초보자도 부담이 없는 재봉틀 강좌. 앞으로도 그 인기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서울의 한 DIY 전문 매장. 재봉틀 열풍을 타고 관련 용품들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여기는 재봉틀에 관련된 원부자재를 판매하는 곳이고요. 요즘에 직접 만드시는 걸 좋아하는 고객님들이 늘어나서 매장에도 손님들 방문이 좀 늘어난 추세입니다.
원하는 문양을 선택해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자수가 새겨지는 등 다양한 종류의 재봉틀이 선보이고 있는데요. 원단부터 단추까지 필요한 용품들을 한 번에 구입할 수 있어 인기입니다. 재봉틀을 처음 접하는 경우에도 당황할 필요가 없는데요. 적합한 제품을 추천해 줄 뿐만 아니라 자유롭게 체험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재봉틀 구매하러 왔는데요. 재봉틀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지 몰랐는데 이 매장 오니까 직접 이렇게 시연을 해보고 구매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재봉틀에 대한 모든 것. 다양한 재봉틀을 체험해보고 관련 용품까지 만나볼 수 있는 이색 놀이터. 재봉틀과 연관된 교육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어 더욱 관심이 높은데요.
재봉틀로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작품을 이제 만드실 수 있도록 교육을 단계별로 이제 해드리고 있는데요. 재봉틀을 구매를 하시면 또 저희가 무료 수강증을 지급해 드리기 때문에 반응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불황에 더 잘 나가는 인기 품목 재봉틀. 작은 소품부터 개성 만점 의류까지 무엇이든 척척 해내는 든든한 재봉틀과 함께 특별하고 즐거운 하루를 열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소셜 네트워크가 발달하면서 소비 행태도 변화하고 있는데요. 물건을 소유하는 게 아니라 공유하는 소비 형태가 각광받고 있습니다.